자, 팔복을 보겠습니다. 자, 팔복이라는 말씀은 크게 산상수훈이라고 들어봤어? 산상수훈? 산상수훈이 뭐예요? 자, 이 산이 뭘까? 이 산 할 때 산일까? 이 산이 뭐예요? 그지? 이 산이지. 응? 산, 상. 산 위에서 주신 말씀이다라는 거야. 산, 물이 아니라, 물수가 아니라 수, 그 수여할 때 수야. 산 위에서 주신 말씀이다. 누가? 예수님이. 산상수훈의 말씀이 중요한데 이 산상수훈은 마태복음에 나와요. 자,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시고 그리고 마태복음 전체는 다섯 가지 메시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다섯 가지 메시지. 산에서 주셨고 다섯 가지 메시지로 주셨다. 그래서 학자들은 왜 산상수훈이 중요하냐? 하나님 나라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그 주기도문은 산상수훈 중에 하나예요. 그 왜 산에서 말씀하시는 게 중요하냐면은 누구랑 비교를 하는 거야? 구약에. 아니지. 산에서 말씀을 주신, 산에서 모세와 비교를 해서 모세가 다섯 가지 성경, 모세의 오경을 산에서 그 받았잖아. 계시를 받았죠, 하나님으로부터. 그런 것처럼 예수님은 신약의 시대에 더 모세보다 더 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하나님 나라 메시지를 전달하신다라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그래서 산상수훈의 메시지가 되게 중요한데 이 산상수훈의 메시지가 뭘로 시작하냐면 바로 팔복으로 시작이 됩니다. 산상수훈의 첫 가르침이 바로 팔복이에요. 알겠어요? 자, 그래서 이 팔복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보여주는 거야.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살아가는 삶의 방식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팔복입니다. 알겠죠? 자, 오늘은 목사님이 서론만 얘기할 거야. 자, 팔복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에 그들에게 복이 있나니, 복이 있나니라고 하지만 헬라 원어적으로는 Blessed are you. 너 진짜 복 받았다. 이렇게 선포를 해요. 너 복 받았다. 왜? 너 가난하잖아.
그러니까 세상에서 보기에 여러분 가난한 사람이 복 받은 거예요? 아니면은 부자가 복 받은 거야? 세상에서 보기에 부자가 복 받은 거지. 저는 그냥 찢어지게 가난하게 살고 싶어요. 어? 우리 아니면 그래도 조금 난 좋은 집에서도 살고 싶고 좀 부유하게 살고 싶어요. 손 들어봐봐. 그치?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하시냐, 예수님 뭐라고 하시냐면, 야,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이렇게 선포하시는. 행복하고 기뻐하고 막 이런 게 복이 있는 게 아니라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는 거야. 왜? 바빌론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방식은 그렇다라는 거야. 자, 이제 서론적으로 이제 몇 가지를 선포한다면 첫 번째는 뭐냐면은 팔복은 행복의 선포예요. 자, blessed are you, 복이 있다라는 것은 그냥 복 받았다 이런 뜻도 있지만은 행복한 자여 이런 뜻이에요. 행복한 자여 심령이 가난하다 이렇게 얘기해요. 행복한 자여 너는 심령이 가난하구나. 행복한 자여 너는 애통하는 자구나. 적으세요. 이해 본양. 알겠습니까? 행복의 선포예요. 자, 그러면 자 봐봐. 여러분 행복하게 살고 싶지? 그치? 그 비결이 어디냐? 팔복의 말씀이 그 비결이 있어. 팔복을 통하여서 내 심령이 팔복의 심령이 될 때 진정한 행복을 누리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바보야, 바보. 그러니까 잘 몰라 이거를. 뭔가를 내가 소유해야 되고 뭔가를 가져야 되고 뭔가를 갖춰야 되고 그래야지만 행복하다고 생각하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심령이 가난하면 행복해. 애통하는 심령을 가진 자는 행복해. 왜? 하나님의 위로를 받기 때문에. 좋은 집에 살아 행복할 줄 알지? 어? 좋은 차를 타고 다니면 행복한 줄 알아? 좋은 옷을 입고 멋지게 내가 인정받고 세상에서 유명해지면 행복한 줄 알아? 그러면은 누가 제일 행복해야 돼? 재벌가들이 제일 행복해야 되겠지, 그지? 어? 그 사람들은 유명해. 돈도 많아. 할 수 있는 거 다 할 수 있어. 우리나라 유명 재벌가들의 2세들이 한 명씩 다 자살을 했어. 불행하니까. 왜 자식들이 자살을 하겠어? 우리 아버지 재벌인데. 왜냐면은 행복이라는 것은 내가 뭔가를 소유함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걸 아시는 거죠. 그게 본질이지. 그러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라고 주님이 선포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건과 상관과 관계없이, 그러니까 내가 지금 무엇을 소유하고 있느냐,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느냐, 내 능력, 소유 이런 것들이 행복의 조건이 아니라 상황, 조건이 행복을 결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뭐냐? 하나님의 선포를 받아들이면 되는 거야. 그리고 그것을 그대로 내가 심령의 상태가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대로 딱 되돌아가면은 그게 진정한 행복이라는 거예요. 응? 목사님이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면서, 나는 새벽에 일어나서 이제 말씀 보고 기도할 때 제일 행복해. 막 뭔가 이렇게 재밌고 뭔가 이렇게 막 뭐 재밌는 쇼프로를 보면서 하하 재밌다 이런 건 아니지만 근원적으로 내 안에서 그 흔들리지 않는 어떤 그 행복감이 쫙 올라온단 말이에요. 감사합니다. 아, 이거 잘 나오긴 했는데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행복의 그 조건은 내 바깥에 있지 않다. 알겠습니까? 내가 뭔가를 재밌는 거를 해서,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희락을 못 누리면 자꾸 여러분이 쾌락을 추구하게 돼 있어. 뭔가 재밌는 거 해야 되고 뭔가 막 즐거운 거 해야 되고, 근데 그렇게 해서 행복한 게 아니거든, 인생은. 그렇잖아. 인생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진정한 행복이 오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는 뭐냐면 이게 팔복의 서론이에요. 두 번째로는 팔복은 제자들에게 선포하시는 말씀이다. 자, 1절 2절 한번 읽어보세요. 1절 2절 시작. 자, 산에 올라가 앉으시는데 무리들이 막 왔어. 와, 사람이 많다. 이 사람들에 대해서 막 멋지게 설교하겠다. 예수님 그러시지 않아. 무리 수백만 모여봤자 아무 소용이 없어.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 그래야 돼. 절대 여러분은 무리가 되면 안 돼. 알겠어요? 자, 따라하세요. 무리가 되지 말자. 무리가 되지 말자. 무리는 왜 모여? 무리는 자기에게 유익이 되면 모여. 사람들은 먹을 게 있으면 모여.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을 먹이니까 이야, 저 양반 따라다니면 굶어 죽진 않겠구나. 많은 무리들이 모여. 예수님은 무리에 관심이 있어 없어? 예수님의 무리에게 관심이 있는 것은 뭐냐면 그 무리 가운데 제자가 있기 때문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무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과 이 대세적인 흐름을 선포해야 되기 때문에 무리를 내에서 사역을 하시는 것이지, 예수님의 진짜 사역은 제자 사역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무리 되려고 여기 있는 거야? 아니죠. 자, 여러분 특별하게 하나님으로부터 지금 보호되고 있는 거야. 누구를 통하여서? 목사님 통해서, 이 교회를 통하여서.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 거의 24시간을 거의 여기서 교회에서 성전에서 지내면서 여러분 훈련을 돼. 이건 특별한 거야. 이건 무리를 향한 훈련이 아니라 제자들을 향한 훈련의 방식이에요. 제자들의 훈련 방식. 조용히 하세요. 제자들에 대한 훈련의 방식이다. 근데 이 제자는 누구냐? 제자는 누구야? 제자의 정의가 뭐예요? 예수님을 따르는 자. 또 어? 자, 학생과 제자. 자, 제자와 학생 무슨 차이가 있어? 오, 뭔가 좀 그럴듯한데? 맞아. 학생은 배워. 자기가 원하는 거 배우고 그런 땡인 거야. 그렇지? 제자는 그렇지가 않아. 자, 학교에서 선생님을 여러분 학교에서 선생님과의 관계에서 여러분 제자예요, 학생이에요? 학생이지. 선생님한테 배우고 선생님의 모든 걸 따라하진 않아. 그지? 선생님들도 그렇게 생각해. 자기가 맡은 과목만 가르치면 된단 말이야. 여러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내 인생의 전체가 여러분들의 삶의 모델이 될 필요가 없어. 학교 선생님들은. 그지? 자, 목사님은 너희들에게 그냥 뭐야? 내가 그냥 선생이야? 아니지. 그러면 너희와 나의 관계가 여러분 학생이 제자예요. 너 내 학생이야? 그럼 너 내일부터 오지 마. 어? 나한테 학생으로 있을 거면 나 뭐 있을 필요가 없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근데 여러분이 목사님의 제자가 되기 전에 누구의 제자가 먼저 돼야 돼? 예수님의 제자가 돼야 돼. 예수님으로부터 좋은 말씀만 듣고 아 이거 내가 잘 써먹겠다. 이건 학생이야. 이거는 무리야, 무리. 제자는 누구냐? 주와 복음을 위하여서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게 제자야. 내 생각, 내 뜻, 내 방법, 내 목적, 내 계획 없어. 학생은 내 방법, 내 목적, 내 계획, 내 뜻이 있고 내게 필요한 것만 배워서 쓰는 게 학생이야. 자, 여러분들이 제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제자가. 아멘입니까? 그럼 내가 왜 이런 고생해? 내가 막말로 내가 그냥 내가 너희들한테 필요한 것만 가르쳐주면 되잖아. 그렇죠? 왜 데리고 자야 돼? 왜 데리고 밥을 먹어야 돼? 왜 데리고 돌아다녀야 되냐고. 내가 학생인데 학생한테 왜 그렇게 해야 돼?
그렇지? 여러분 목사님한테 내가 그냥 이런 말씀만 내가 여러분에게 가르쳐요? 기도하는 거 보여주죠. 그렇죠? 어떻게 살아가는지 보여주죠. 청소하는 거 가르쳐주죠. 그냥 나와 같이 살면서 이 흐름을 그냥 배우는 거야. 이게 제자란 말이야. 어? 그러면서 그러니까 봐봐. 목사님은 내가 24시간이 학교 선생님들은 수업 시간만 잘하면 돼. 그지? 집에서 개판을 치든 어? 학교 끝나고 나서 자기가 나이트클럽을 가든 아무 상관이 없어. 실제로 그런 선생님들도 많어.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 많어. 어? 그렇잖아. 근데 목사님이 그러면 돼, 안 돼? 나는 내 24시간 여러분 함께 있지. 그죠? 내가 말하는 거, 밥 먹는 거, 자는 거, 기도하는 거, 모든 24시간. 그러니까 예수님은 무리에게 관심이 없어. 교회에는 무리만 있어. 교회에는 학생만 있어. 그건 교회가 아니야, 사실은. 종교기관이지. 예수님은 제자를 세웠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리뉴, 그러니까 왜 내가 목사님이나 이 리뉴 공동체 중학교 이상은 왜 기숙을 하라 하냐면은 제자가 돼야 된다라는 거야. 제자는 쉽게 만들어지지 않아. 학생은 쉽게 만들어져. 제자는 쉽게 만들어지지 않아. 제자는 철저하게 자기 생각과 자기 뜻, 자기 목적, 자기 비전이 철저하게 죽어져야 돼. 근데 그 제자 한 사람이 그냥 다 뒤집어 엎어버리는 거야. 제자 한 사람이 세상에 나가면 세상을 뒤집어 엎어버리고, 제자 한 사람이 직장에 가면 직장을 엎어버리고, 그 제자 한 사람이 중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이 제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응? 이게 어른들은 쉽지가 않아. 어른들은 이미 자기 생각에 굳어진 게 있어가지고 그런지도 몰라. 이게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풀어내는 게 힘들단 말이야. 자, 여러분 보세요. 자, 세상에서도 세상에 조직이 있어. 어? 근데 자꾸 세상에 조직이 있단 말이야. 응? 세상에 조직이 있어. 응? 이익 집단이야. 세상의 조직들이 자기 이익을 위해서 돌아간단 말이야. 근데 우리는 비전 공동체야. 교회는 비전으로 움직여. 어? 하나님 나라의 비전과 하나님 나라로 움직인단 말이야. 그쵸? 자, 이 조직은 예를 들어서 A라는 사람은 컴퓨터를 잘해. B라는 사람은 디자인을 잘해. C라는 사람은 뭐 그 문서 작성을 잘해. 어?
그러면은 세상의 조직에서는 A라는 사람은 컴퓨터만 해, B는 디자인만 해, C는 문서 작성만 한단 말이야. 근데 하나님 나라 공동체는 비전의 공동체는 그게 아니야. 여기는 뭐냐면은 하나님의 나라에 A, B, C가 필요해. A, B, C는 일이 필요해. 그러면은 이게 필요하다. 그러면은 사람이 붙어. A라는 사람이 붙어. 그러면 A를 하게 해. 그게 뭐냐면은 내가 할 수 있는 수준, 내가 할 수 있는 어떤 범위를 벗어나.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은 예언이 필요하다. 예언의 영을 붓고 예언을 하게 하셔. 말씀 사역자가 필요하다. 기름 부으심을 붓고 그 일을 하게 하셔. 무슨 말인지 알아요? 하나님의 나라는 제한이 없어. 하나님이 원하시면 필요하시고. 근데 봐봐, 이건 제자들이 이렇게 할 수 있어. 근데 학생이야. 나는 이거밖에 못해요. 나는 컴퓨터만 할 수 있어요. 난 디자인만 해요. 그 학생이지. 제자는 그렇지가 않다니까. 제자는 하나님 나라 전체를 다 풀어낼 수 있는 존재야. 자, 봐봐. 자, 봐봐. 목사님 봐봐. 목사님 뭐해? 내가 찬양인도 하는 거 봤지? 응? 목사님 찬양인도 할 때 강력해 안 강력해? <laughs> 내가 스스로 내 입으로 하기 그렇지만 목사님 원래 찬양인도 잘 못했어. 교회에서 필요하니까 찬양인도 시작했어. 찬양인도 하는 거야. 중보인도 고2 때 시작했어. 고2 때. 어? 설교 고등학교 때부터 시작해서 본격적으로 20살 때야. 자, 찬양, 중보, 그리고 행정, 설교, 교육, 선교, 언어, 티칭, 어? 차량 운행, 청소, 심지어 공사, 이거 건축까지. 목사님 다 해. 내가 이거를 정말 잘하진 않더라도, 완전히 프로페셔널하게 그것만 한 사람보다 아니더라도 목사님 다 해. 모든 사역을. 물어봐. 내가 축사, 치유, 통변, 예언, 행정, 설교, 찬양, 중보, 목사님 다 해. 이 사역을. 이게 어떻게 가능해? 심지어 요즘에 비즈니스도 이제 풀어내려고 그러지. 비즈니스, 영상 작업, 미디어까지. 어? 이게 내가 잘난 척한 게 아니야. 그 왜 그러냐면은 하나님의 나라가 필요하대. 교회가 필요하대. 그러면은 그걸 파는 거야. 응? 그걸 판다고. 그러면 하나님이 기름을 부으신다고. 그러니까 내가 한 사람, 내가 어딜 가도 나는 교회를 세워. 목사님은 20살 때, 21살 때 그때 캠퍼스에서 교회 개척했어. 21살 때. 22살, 정확히 22살에 개척했어. 군대 가서도 개척했어. 근데 이게 제자는 이게 돼. 학생은 안 돼.
무슨 말인지 알아? 내가 여러분 질문할게요. 여러분 제자로 있을 거야? 학생으로 살 거야? 그러면 여러분 한 사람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모든 걸 다 풀어낼 수 있어야 돼. 그게 제자예요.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방식으로 사는 거예요. 응? 그래서 내가 보면 이게 잘 안 돼. 우리 성도들도 어른들도. 부분적으로는 해. 하지만 전체를 풀어내지 않아. 왜냐면 제자됨이 온전하게 풀어지지 않아서 그래. 근데 여러분들은 그게 가능해. 하나님의 나라의 제자들에게 선포하시는 말씀이 팔복이다. 그러니까 봐봐. 어? 설교 할 수 있어야 돼. 치유사역 할 수 있어야 돼. 찬양 할 수 있어야 돼. 중보인도, 행정, 교육, 모든 거를 하나님이 원하시면은 여러분 통해서 다 할 수 있게끔 하나님이 이제 훈련을 시키신단 말이야. 근데 중요한 건 이거. 내가 제자냐 아니냐가 중요한 거야. 할렐루야. 아멘. 자, 이 얘기를 들으면서도 어떤 친구들은 별로 관심이 없을 수 있어. 그런가 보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가슴 안에서 마음 안에서 갈망이 꿈틀대 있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 맞아. 나는 하나님 나라 제자가 되기로. 나는 제자야. 어? 제자가 되기를 원하는 제자. 나는 제자입니다. 하나님, 나는 당신이 부르신 제자입니다. 라는 사람 아멘. 자, 제자들의 목사님이 예전에 20살 때 하나님의 환상을 보여서 보세요. 20살인가 21살인가 기억이 안 나지만 내가 이제 갈릴리 바닷가를 거닐고 있었어. 근데 이제 내가 어린아이 모습으로 나왔어. 오늘 시간 좀 오버돼도 그냥 하자 계속. 자, 예수님이 나한테 찾아오셨어. 예수님이 나한테 그랬어. 너 나를 따르라. 그때 예수님이, 그래서 제가 네, 내가 주님 따르겠습니다. 근데 어린아이 모습이었어요, 목사님이. 근데 주님이 그랬어요. 너 학교도 가야 되고 너 엄마한테 허락도 받아야 되지 않겠니? 그때 내가 그 환상을 그래서 아니요 주님, 나 그냥 그건 모르겠고 나 주님 따를래요. 그때 주님이 그랬어요. 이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을 너 평생 유지하여라. 그러고 나서 10여 년이 지나서 2017년도인가에 이스라엘을 갔어. 목사님 이스라엘 갔어요. 이스라엘 갔는데 갈릴리 바닷가 해변을 그 베드로가 예수님 세 번, 그러니까 예수님한테 그 예수님이 다시 나타나셔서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약을 먹이라. 이렇게 얘기한 데 있죠. 그리고 베드로 수의권 교회라는 데가 있어. 거기가 거기 해변을 갔어. 예수님이 베드로를 다시 만나준 그 거기. 그러면서 거기에 이제 의자 통나무 나가 그 의자가 있었는데 거기에 딱 앉는 순간 갑자기 그때 환상으로 쑥 들어간 거야. 10여 년 전에 하나님이 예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던 그 장면이 그 장소로 딱 오버랩이 되는 거야.
그러면 주님이 그러셨어 나한테. 너 내가 이 얘기하면 또 눈물이 날라가는데 그거를 쫙 기억나게 하시면서, 응? 네가 그 이후로 나를 잘 따라왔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 주님. 내 양을 먹여라. 주님이 나한테 다시 거기서 제자로 부르심을 확증한 곳이 바로 거기였어요. 갈릴리 바다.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어리지만 그런 말씀, 주님이 가라 하시면 나 갑니다. 주님이 오라 하시면 나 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면 나 내 생각, 내 뜻, 내 방법 포기하고 나 갑니다. 주님이 북한으로 가라 하시면 나 북한 가고, 이스라엘로 가라 하시면 나 이스라엘 가고, 우즈베키스탄 가라면 나 우즈베키스탄 가고, 직장으로 가라면 나 직장으로 가고, 신학교 가라면 나 신학교 가고, 어디든 whatever you want, wherever you want, 무엇이라도 어디라도 주님이 원하시면 나는 갑니다. 이게 제자예요. 내 생각, 내 뜻, 내 방법, 내 처지를 하나님 앞에 대변 얘기할 게 없어. 어? 어? 근데 봐봐. 중요한 거, 그러면 저 제자 힘들어서 못해요. 자, 성경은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야. 여러분의 제자가 아니라면 이 성경 모든 말씀은 여러분과 관계가 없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수 믿는다라는 것은 뭐냐면은 무리로 산다는 게 아니야. 예수 믿는다라는 것은 뭐냐면은 학생으로 사는 것이 아니야. 근데 지금 교회 90% 이상이 다 무리로 살아. 다 학생이야. 다 지 생각으로 살아. 다 자기 목적을 위해서 살아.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를 받지 않아. 그러니까 교회가 개판인 거야. 어? 할렐루야? 맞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뭐야? 나는 제자 힘든 것 같아요. 제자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이 관계가 없어. 어? 성경 말씀은 제자에게 주신 말씀이야. 쉽게 말해서 무리와 학생들은 구원도 보장을 못해. 아멘입니까? 막말로 예수를 정확하게 믿었어. 아이 컨택. 예수를 정확하게 믿었어. 예수님을 정확하게 만났어. 자기 목적으로 사는 게 가능해? 자기를 완전히 내어주신 예수님을 만났는데 여전히 내 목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가능하냐고요, 여러분. 예수님을 위해 내 생명과 내 인생 다 드리는 것이 대단한 거야, 당연한 거야? 당연한 거야. 그러니까 제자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이 신앙 때문에, 이 믿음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주님이 가라시면 가고 오라시면 오고, 그게 제자예요. 근데 이 팔복은 누구에게 선포하신 말씀이다? 바로 제자들에게 선포하시는 말씀이다. 응? 여기까지 해야겠다. 서론도 다 못 끝냈네. 자, 여기까지 합시다. 서론 두 개 더 있는데 일단 요렇게까지만. 자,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그냥 오늘 여러분 기도해야 돼요. 뭐냐면 나는 제자인가 아니면 학생인가. 제자라면 순종해야 돼. 그치? 여러분 이러시죠. 아, 저는 예수님의 제자인데 목사님의 제자는 아니야. 그 거짓말이야. 눈에 보이는 영적인 권위에 순종을 못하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어떻게 순종해? 그치요? 아, 저는 하나님은 경외하는데 부모님을 경외 안 해요. 거짓말이야. 눈에 보이는 부모님을 경외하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경외해? 자, 목사님 보세요. 여러분에게 지금 영적인 리더는 나야. 내 제자가 안 되면 예수님의 제자도 안 되는 거예요. 일단은 여기서는. 무슨 말이죠? 여러분은 예수님의 제자라면 목사님의 제자로 사는 거예요. 여기서는. 근데 목사님의 제자인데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다. 그건 이제 잘못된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근데 예수님의 제자다라면 여기서 주어진 목회적인 목사님의 리더십 아래서 여러분이 제자로 살아요. 아멘입니까? 그러면 내 말에 순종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때문에 목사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다시 봐봐. 내가 제자인가 학생인가? 스승의 말의 선포가 얘들아 기도해라, 하나님 앞에 기도해. 근데 그거를 학생은 그냥 대충 들어. 근데 제자는 스승의 마음을 알아. 왜 목사님 저렇게 얘기하실까? 왜 하나님 우리에게 이런 것들을 허락하실까? 알겠습니까? 알겠습니까? 제자로 사세요. 학생으로 있지만. 목사님 딱 보면 제자인지 학생인지 알까 뭘까? 어? 성도들 어른들도 다 있어도 진짜 제자인지 아닌지 내가 알까 모를까? 탁 알아. 그거는. 왜냐면 내가 제자로 제자로 살기 때문에 나도 제자이고 나는 예수님의 제자고 또 우리 목사님의 제자야. 또 생명사에서 김민호 목사님의 제자야. 나는 그 리더십을 존중해. 그 권위를 존중해. 그 말씀을 소중하게 여겨. 나는 권위 아래에 있는 사람이야. 내가 권위의 탑에 있는 사람이 아니야. 나는 권위 아래에 있는 사람이야. 하나님의 권위 아래 있고 하나님이 세우신 사도적 질서의 권위 아래에 있는 사람.
여러분 그게 근데 이 영적 질서와 권위 아래 통치 아래 있을 때, 제자됨 아래 있을 때 영적 성장이 어마어마하게 빨라진다. 그러니까 제자로 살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끊어주시고.